그건 좀 충격인데. 얘들아, 근데 혹시 보고 싶은 의상 있어? 응, 이제 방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했던 샤메를 남겨놔도 좋을 것 같아서. 응. 이거 얘기하는 거죠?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시는. 응, 응.
십구 탭 들어가자.
해볼까?
샤메야, 지금 광광 오열하면서 즙짜야지.
진짜?
꽁치들 머리 깨져서 안 잊어먹고 다시 찾아오는 거다.
그래? 음, 음,
이거 명심해라.
제 눈에는 귀여운 것 같아요.
음, 못 해먹겠다. 응.
전신은 더 귀여울 때.
귀엽게 분내나게 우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어. 음. 샤메가 좋아했던 의상이에요, 이거. 어. 샤메가 좋아했던 의상인데, 이제 못 볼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 음. 내가 진짜 특별히 더 좋아했던 의상인데, 아마 못 볼 거야, 앞으로. 음. 많이 봐. 어? 탕! 다음. 탕! 다음. 탕! 다음. <laughs> 진짜 많았네. 어. 우리 이거 추억을 정리하는 느낌 같다, 왠지? 응. 네, 막방이에요, 샤. 탕. 네, 그래서 샤메 데뷔 의상입니다, 여러분. 데뷔를 이렇게 했는데 추억이 새록새록이네요. 샤메가 이렇게 어, 이 의상으로 저거 한지도 되게 그건데, 응. 이것도 이제 치지직에서 일만 팔 기념으로 보여드렸던 의상이죠. 아, 되게 많았다. 나 진짜 열심히 옷을 저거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. 음. 진짜 열심히 했네요. 생각해보니까 뭔가 열심히 할 때는 이게 성과가 당장 안 보이니까 뭔가 아, 여기서 더 열심히 해야 되나? 조마조마하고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최근에는 뭔가 열심히 한 만큼 천천히 우상향 중인 것 같아서 기쁘네요. 음. 아. 어... 마지막 뽀뽀하고 갈까? 응. 다음 주에 보자. 그리고 사월 사일에 보자. 건강히 잘 지내렴. 사월 사일에 꼭 와야 된다. 나 닉네임 다 기억했다. 어, 닉네임 다 기억했다. 꼭 와야 돼, 알았지? 안녕. 아, 그렇구나. 오늘 단어를 얘기 한번 해놓고 얘기를 안 했군요. <clears throat> 일단 아카이브는 끊어. <laughs> 에, 음, 음. 고마웠어, 얘들아. 구샤메 많이 좋아해줘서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. 고마워. 뉴샤메 너 진짜 진짜 잘 부탁해요, 사. 정말로. 응. 그리고 오늘 방송 끝나고 프사는 그냥 실로에 올려놓을 테니까 뭔가 어 뉴샤메 궁금해, 나 핑왕이 못 버텨 하시는 분들은 프사 꼭 확인해 주시고요. 사. 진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음. 열어뒀어. 남겨놓았던 세상 속 다시 어디로 필 거야 사랑해.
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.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했지. 물어본다면 답은 뭘까 불러봤고 또 불러봤지.
아니야, 이 바보 멍청아.
길은 언제나 나로부터 찾을 수밖에 없는 걸.
아, 일만 레몬 집에나 고마워. <laughs>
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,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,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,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.